숲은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몇 시간의 불길에 수십 년의 생태가 사라지기도 하죠. 하지만 다시 안정되기까지는 오랜 시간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그 현장이 더 참담한 것 같습니다.
이러니까 정말 생명들이 살아가기 힘들구나.
제가 알고 있는 그 울창한 숲이라는 그 이미지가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산불은 풀과 나무뿐 아니라 토양, 동물, 심지어는 지역 공동체의 삶터까지 무너뜨렸죠. 작은 묘목 하나, 흙 한 줌과 숲을 생각하는 정성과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땅속의 미생물, 곤충, 조류, 희귀식물들까지 수많은 생명의 보금자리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 산불입니다. 이번 그린캠프를 통해 참가자들은 산불의 위험성을 직접 체험하고 생물 다양성 보존의 중요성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렇듯 생태계 복원은 아주 오랜 시간과 반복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환경을 바꾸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니에요. 텀블러 들고 다니기, 물건 오래 쓰기, 여행 갈 때 에코백 사용하기, 작아 보이지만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쌓이다 보면 환경을 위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유한킴벌리는 지난 40년 동안 우리강산 푸르게 푸르게 캠페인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품 하나를 만들 때도 그 과정과 결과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고민하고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만의 노력이 아닌 모두의 참여가 필요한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나무를 심으면서 점차 회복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조금 이 모습에 기여하고 싶고 좀 더 희망찬 모습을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나중에 신혼부부가 된다면 여기 와서 나무를 심고 또 여기에 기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심은 나무가 시간이 지나서 숲이 되고 그 숲이 다시 사람들의 삶을 지켜줄 수 있도록 유한킴벌리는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해서 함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